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첫 비디오 강좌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어, 보컬 delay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가요나 팝에서 수도 없이 들었던 굉장히 익숙한 그런 테크닉인데 제가 조금 다르게 약간 응용을 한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은 노래를 먼저 들어보고 어, 테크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노래는 솔라이트라는 밴드의 Sleep이라는 노래입니다.
살아간다는 게 지쳐버렸다고 느껴질 때 더 이상 갈 수 없을 거라 해. 끝은 아니었지만 원래 자기의 자린 다 정해진 거라고들 했지만
예, 굉장히 타이트하고 멋진 노래죠. 음, 혹시 못 들으셨다면 제가 한 번 더 연주를 아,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 부분에 지만이라고 할 때 나오는 뒤에 있는 delay에 대해서 한번 집중을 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살아간다는 게 지쳐버렸다고 느껴질 때 더 이상 갈 수 없을 거라 해. 끝은 아니었지만 원래 자기
음, 들으셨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집중을 안 하면은 못 듣고 지나갈 수 있는 거지만 노래가 좋아서 듣고 듣다 보면은 어? 저게 뭐지? 라고 한 번씩 다시도 그 노래를 듣게 하게끔 만드는 그런 조그마한 재밌는 요소들을 넣는 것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래서 이런 테크닉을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들릴랑 말랑한 그런 것들, 하지만 잘 들으면은 재미있게 들리는 것들. 그리고 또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해석하기로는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 있는 노래여서 약간 몽환적인 꿈꾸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넣고 싶어서 뒤에 살짝 이런 것들을 넣어봤어요. 이따가 조금 더 몽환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이야기를 해볼 건데 뒤쪽에 다른 delay 테크닉을 통해서 일단 이 부분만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그래서 제가 보컬과 그 delay만 어, 연주를 솔로를 한번 해볼게요. 들어볼까요?
더 이상 갈 수 없을 거라 해. 끝은 아니었지만 원래 자기의
자, 이 delay 소리인데 제가 하고 바로 얘 보컬 기본 보컬 꺼볼게요.
더 이상 갈 수 없을 거라 해. 끝은 아니었지만.
이 멋있는 이 몽환적인 이 delay를 제가 해본 건데요. 자, 어떤 건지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사실 그렇게 별거 없는 그런 테크닉이에요. 자, 여기 보컬 트랙에서 send를 보컬 V라는 모노 V라는 send를 통해서 이 delay로 들어가고요. 그 delay의 첫 번째 트랙에는 음, 약간 high pass를 해줘서 low end를 좀 깎아주고 고역대를 좀 올려주고, 그 다음에는 가장 기본적인 Pro Tools 기본 delay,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디에이더블유에서 가장 오는 가장 기본적인 delay를 가지고 어, 제가 delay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 만약에 제가 reverb가 없었다면은 그냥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그런 delay겠죠. 이것이 바로 어, 흔히 뭐 어디서는 throw delay라는 얘기도 많이 쓰는데요. 그냥 정말 그 마지막 단어에만 제가 delay를 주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트랙을 또 만들어서 얘만을 복사해서 뒤로 어, 해놓은 다음에 그렇게 복사해서 넘길 수도 있겠고, 혹은 이렇게 delay를 사용해서 넘길 수도 있겠고, 음, 이거 같은 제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음, 이런 throw delay를 만드는 편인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일부러 send를 통해서 주었어요. 왜냐면은 이 reverb를 또 느끼고 싶어서. 자, 만약에 reverb가 없었다면은 그냥 기본적인 delay 소리가 나는 거겠죠.
지만 원래
그리고 타이밍을 보시면은 음, 제가 천이백사십육 millisecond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들으면서 이 정도 타이밍이 좋겠다라고 어, 매뉴얼로 이렇게 맞춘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천이백 아까 오십육이었나요? 천이백오십육? 어쨌든 왜냐면 제가 만약에 싱크를 누르게 돼서 제가 만약에 템포로 한 박자로 놓게 되면은 칠백육십구 millisecond 나오겠고,
작지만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 박자, 이 분, 이 분음표.
지 지만 원래
그러니까 이 분음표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근데 얘는 너무 타이트했어요. 들어볼게요.
작지만
약간 빨라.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천이백오십육 정도로 약간 좀 더 느리게 맞춰줬던 것이죠. 이 정도 대충 대충 이 정도, 아이고 대충 이 정도로 맞춰놓고 약간 좀 더 느리게 약간 lay back 듯한, 듯한 그런 느낌을 받도록 제가 만들어 놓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딜, 제가 reverb를, 그러니까 이 소리가 메인 보컬의 소리가 이 send를 통해서 delay 채널로 간 다음에 그 delay 채널에서 high pass를 해줘서 그 high를 잠깐 좀 올려주고, 그 다음에 delay plugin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reverb plugin 한 번 더 썼어요. 그래서 그 delay 소리가 reverb 들어가게끔 한번 들어볼까요? Delay 소리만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이 reverb plugin에서 pre-delay를 굉장히 많이 준 거와 같은 약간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이겠죠. Pre-delay를 많이 주게 되면 reverb가 늦게 나오니까. 그렇지만 제가 정확히 원하는 타이밍을 만들기 위해, 쉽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delay를 통해서 원 소스를 소리를 만든 다음에 그 박자의 차이를, 기본 원래 보컬 소리와 그리고 delay된 소리의 차이를 정확하게 시간차를 만든 다음에 reverb를 줘가지고 약간 좀 더 몽환적인 느낌을 준 건데요. 다시 들어볼게요.
지만
맞죠? 이것이 mix에서 들었을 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재밌게 음악을 듣다가 아무 생각 없이 즐기다가 뒤에서 오는 그런 느낌.
더 이상 갈 수 없을 거라 해. 끝은 아니었지만 원래 자기
이런 테크닉 같은 경우는 가끔씩 아티스트가 눈치 못 채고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 제가 delay 썼나 안 썼나. 그렇지만 제가 느끼기에 청취자의 느낌으로서 이 노래를 듣다 듣다가 이런 것들 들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 느낌을 제가 한 번밖에 안 줬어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코러스에서는 여러 번을 줬는데 왜 그런지 한번 코러스를 좀 들어볼게요. 코러스 되게 멋있는 느낌을, 몽환적 느낌을 계속 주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shape을 이렇게 계속 만들었는데 한번 어떤 느낌인지 코러스를 한번 들어볼게요.
It's gonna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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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자, 그래서 잘 들어보시면은 얘까진 들리는데 얘네들은 약간 애매해요. 들릴랑 말랑한 그런 수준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메인 보컬의 하모니도 들어오고 어, 주변에 멋있는 reverb가 너무 많이 멋있게 생기고 있기 때문에 얘는 들릴랑 말랑인데 잘 들어보시면은 살짝 남는 그 delay가 있는데 그것이 아무도 못 듣겠지만 <laughs> 자기 만족일 수도 있겠죠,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랑은 좀 다른 게 음, 아까는 되게 lay back 됐다면 여기 좀 타이트해요. 한번 들어볼까요?
It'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right.
타이트하기보다는 뒤에 음절과 약간 안 맞을 정도로 약간 좀 늦게 나오는 편이긴 해요. 왜냐면은 아까 같은 경우는 뒤에 음절이 안 나오니까 멋있게 빠지지만 지금 뒤에 음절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어, 타이밍이 좀 애매한데 그래도 제가 delay time을 여기에서 오토메이션으로 바꾸지 않고 그 타이밍 그대로 유지했어요. 왜냐면은 음, 그냥 재밌으니까. 근데 그게 제 생각에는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It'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right. It's gonna be alright. It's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제가 흔히 쓸 수 있는 그런 throw delay. Throw delay는 정말 간단한 거죠. 제가 강좌를 만들 필요도 없이 그냥 delay를 쓴 거죠. 그 트랙의 한 부분만. 한 부분만 delay 쓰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잘라가지고 뒤로 뺄 수도 있겠고 트랙을 또 만들어가지고 아니면 지금처럼 send를 쓸 수도 있겠고, send를 쓰는 거의 장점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send 레벨을 마음대로 이렇게 쭉 올릴 수 있다는 거. 물론 제가 만약에 트랙을 카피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제가 트랙을 어, 레벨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겠지만 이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정도 있겠지만 음, 이 상황에서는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원하는 phrase만을 send를 해서 mono reverb 트랙으로 간 다음에 delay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그 delay 다음에 reverb가 따라오게 해가지고 좀 더 몽환적인 느낌을 곡에 맞게 쓴 테크닉을 이번 강좌에서 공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throw delay와 throw delay 다음에 reverb를 쓰는 것으로 여러분들만의 마음대로 pre-delay time을 만들어서 좀 더 노래에 맞는 여러분들 구상하시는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테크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 사람들은 들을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어, 제작자가 들었을 때 음, 곡을 듣다 듣다 보면은 조금씩 한 가지 더 멋있게 들리는 그런 부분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고민들을 하는 그런 음, 믹싱 엔지니어의 뭐랄까 고뇌랄까요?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천이십 년 첫 영상을 이렇게 어, 보컬 delay 테크닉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